안녕하십니까. 아, 진실과 아, 팩트 소식을 논리정연하게 뉴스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저는 오늘 방송을 시작하면서 한 가지 장면이 계속 떠오릅니다. 바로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헌법재판소에서 위증을 했다고 시인한 순간 그 사실을 처음 전해 들었을 때 과연 우리 윤석열 전 대통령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탄핵 심판이라는 국가적 중대 절차 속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서 국정을 함께했던 총리가 정반대의 진술을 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됐을 때 저는 솔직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얼마나 억울하고 답답했을까? 얼마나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느낌이었을까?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장면이 이어집니다. 보통은 그럴 겁니다. 자신에게 불리한 진술을 했던 사람이라면 감정도 상하고 그 사람을 비판하거나 거리를 두고 싶어지겠죠. 하지만 윤석열 전 대통령은 예상 밖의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덕수 총리는 그때 나를 말리려 했다. 다시 생각해달라고 했다. 즉, 불리한 증언을 했던 사람을 책임을 따지기보다 오히려 감싸는 태도를 보인 겁니다. 정치적 계산이 아니라 그 당시 총리가 느꼈던 불안과 우려를 그대로 인정해주려는 모습. 저는 이 장면에서 지도자의 품격은 말이 아니라 정말 태도에서 드러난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 스탠스가 지금 어떻게 흘러가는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오늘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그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스탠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덕수 전 이제 국무총리는 최근 재판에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본인이 스스로 헌재에서 위증을 했다라고 직접 인정했습니다. 핵심은 이렇습니다. 계엄과 관련된 대통령실 문건을 받았음에도 헌재에서는 받지 않았다라고 진술을 했고요. 그 이후에 문건 파쇄 문제가 적절하지 못했다라고 느껴 위증했다라고 진술을 합니다. 이건 단순한 말실수나 기억착오가 아니라 헌재 판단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요한 진술의 오류였습니다. 탄핵 심판은 대한민국 정체성과 헌정 질서를 결정할 수 있는 재판입니다. 그 재판에서 사실과 다른 진술이 나왔다는 점은 그 자체로 국민이 반드시 알아야 할 문제입니다. 저는 이번 위증 시인이 단순한 개인적 잘못을 넘어서 국가 시스템의 신뢰성과 직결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헌재에서의 진술은 정치적 말싸움이 아니라 나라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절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팩트는 팩트 그대로 말해야 하지 않습니까? 특히 저희 같은 청년 세대는요, 무엇을 중요시 요구하냐면요, 정확성, 투명성, 책임성, 이를 가장 중요한 가치로 삼습니다. 어, 저는 보수로서 이번 위증 시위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지만 정작 지금 보수 진영에서 더 크나큰 주목을 받는, 받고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윤석열 전 대통령의 반응입니다. 그는 이번 논란을 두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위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총리는 나를 설득하려 했고 나는 총리를 설득하려 했다. 즉, 당시 비상계엄 논의가 감정적 밀어붙이기가 아니라 서로의 주장을 이야기하고 의견을 나누는 정상적인 토론 과정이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한덕수 전 총리가 불리한 진술을 했음에도 윤석열 전 대통령의 그의 진술을 부정하지 않았고 오히려 당시 총리가 나를 걱정했다며 감싸는 태도를 보였다라는 건 여기에서 많은 해석이 나옵니다. 이게 진짜 지도자의 여유 아니냐, 정치적 손익보다 관계와 신뢰를 본 거 아니냐, 이러한 의견들이 등장하는 이유입니다. 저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태도에서 두 가지의 메시지를 읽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 태근티비 하시분들, 자신에게 불리한 사람도 포용하는 태도. 즉, 정치권에서는 보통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말만 인정하고 불리한 말은 반박하거나 문제 삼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전 대통령은 완전히 반대로 행동했습니다. 두 번째, 당시 국정 논의 과정에서 사실을 그대로 인정했다라는 점입니다. 지도자가 과거 사건을 대할 때 정치적 유불리를 따지기보다 사실이 있는 그대로 말하는 태도, 저는 이것이 오히려 청년 세대에게 더 크나큰 신뢰를 보여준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결국 보수 진영 일부에서는 뭐 이번 사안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이 한덕수 전 총리를 이렇게 감쌌다라는 점을 꼽고 있고, 특히나 한덕수 전 총리의 위증은 헌재 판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었던 중요한 사안임에도 윤석열 전 대통령은 그것을 따지거나 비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총리가 나를 말렸다. 그 당시엔 서로 설득하려 했던 과정이었습니다.
어, 저는 이번 이제 반응이 단순한 이제 정치적인 해석을 넘어 지도자의 정치 철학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한덕수 전 총리가 어떠한 의도로 위증을 했든 윤석열 대통령은 그 사람을 공격하는 태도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그 당시 그는 이렇게 생각했고 나는 이렇게 생각을 했다. 이렇게 서로의 위치를 설명하며 상대의 우려까지 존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저는 어, 말의 화려함보다 지도자의 태도와 철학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이번 대응이 정치적 리더가 가져야 할 여유와 품격을 보여준 사례라고 느껴집니다. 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지켜본 어, 내용은 두 가지였습니다. 한덕수 전 총리의 위증 시인과 그와 더불어 더 주목받고 있는 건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태도. 위증은 사실의 문제이고 대통령의 반응은 태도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정치를 움직이지만 태도는 국민을 움직입니다. 저는 이번 사안을 보며 진정한 지도자의 품격은 위기 속에서 드러난다는 점을 다시 한번 느꼈고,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에도 상대방을 이해하고 감싸려는 태도, 정치적 보복이 아니라 사람의 진정으로 먼저 보는 태도, 정말 저는 이러한 태도가 대한민국 정치가 앞으로 더 성숙한 방향으로 나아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맞닿고 있다고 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이번 발언은 단순한 해명이 아니라 리더십의 본질을 보여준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오늘 요렇게 어, 팩트 체크를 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